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Signore e signori, benvenuti all'incontro di oggi tra
자, 이번엔 레버쿠젠, 레버쿠젠 전입니다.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자, 이번엔 레버쿠젠과의 경기입니다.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어, 전판에 그 일본 국대, 일본 팀과랑 너무 답답한 경기 끝에 어, 무승부했죠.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그 만회를 하기 위해서 한 판 더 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디비전 구에서는 세 번째 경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어, 어쨌든 뭐 가보도록 하죠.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음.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하. 어, 그래도 이번 경기에서는, 그러니까 저, 그 일본이랑 경기했을 때는 경기, 그러니까, 어, 컨디션 좋은 친구가 모이스킨밖에 없었거든요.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페드리 붙었죠.
모이스킨은 물론 컨디션이 좋으면 좋은데 이번엔 디마리아가 컨디션이 열두 시예요.
메시, 폴 포그바,
그러니까, 어, 전판과는 좀 다른 경기가 될 거예요.
밀리크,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얀 좀머!
아우, 미안해. 슛. 왜 안 해?
레버쿠젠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오케이, 됐고요.
마누엘 로카텔리 슈팅!
로카텔리!
얀 좀머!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로카텔리도 그 컨디션 뭐 괜찮고 이번에 좀 달라요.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아, 다릅니다. 아이고, 이거 잘못 눌러가지고.
마누엘 로카텔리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루가니가 출발, 아, 출전을 했고요. 빨리 그 위닝에서도 뭐 아일링 주니어, 뭐 가티, 뭐 미레티, 어, 이런 선수들이 빨리 좀,
마누엘 로카텔리, 알렉스 산드루 스루 패스합니다. 필립 코스티치, 필립 코스티치 올렸죠.
아, 아깝다. 좀 업데이트가 돼서 좀 능력치도 좀 오르고 이렇게 좀 돼야 되는데 아직 뭐 그런 기미는 보이진 않아요.
코프메이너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어, 내 볼 아니야?
우스만 뎀벨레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아, 알고 있는데. 이번 판은 좀 신중하게 해서 승점을 삼 점을 따는 걸로 좀 목적을 할게요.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좀 정말 승리를 위해서. 포그바가 진짜 있느냐 없느냐가 좀 커, 솔직히.
전방으로 갑니다. 두샨 블라호비치, 밀리크,
컨디션이 늘 그지 같은 경우가 많은데.
두샨 블라호비치 스루 패스.
아, 오케이. 블라호비치는 잡으면 그냥 좀 쏘는 쪽으로 할게요, 슛을.
자, 서로 만났어요.
찔러주는데요.
아하, 뒤에서 쫓아오면 어떡할까? 어떡할까?
페드리.
패드립?
자, 왼쪽 봤어요.
오케이.
디마리아 공을 가져옵니다. 전진합니다.
디마리아 좋아.
밀리크, 두샨 블라호비치 왼쪽 잘 봤습니다.
좋아요.
필립 코스티치,
오소면 빠르지? 오, 안 속아.
좋은 드리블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어떨까?
공 올린 헤딩!
요런 식으로 하면은 항상 안 들어가요. 위닝은 항상.
크로스바 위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아까운 그런 게 아니라 항상 이런 식으로 아, 빗나가더라고요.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어, 뭐야 이거. 뭐, <laughs> 뭐야?
두샨 블라호비치, 아, 굉장히 키가 큰 선수인데요.
그래도 아까 전에 일본전보단 좀 덜 답답하다 내 스스로 좀.
치고 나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아까 일본전 때는 진짜 이상해요. 이상하게 인터넷도 좀 느린 것 같은 느낌 들고 막 그래가지고 길도 잘 안 보이고.
폴 포그바,
아, 포그바 체력, 포그바는 컨디션이 안 좋거든요. 근데 기용을 한 거예요 그냥. 그 여, 아니나 다를까 지금 체력이 벌써 벌써 포그바는 벌써 뭐 포그바가 원래 활동량이 좋은 선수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코프메이너스. 자, 오른쪽 봤어요. 우스만 뎀벨레. 멀리 걷어내지 못합니다.
좋았어.
두샨 블라호비치,
포그바 좋아.
포그바, 포그바 왼쪽으로.
하하하. 야야야, 아니 원터치로 줘야지.
우스만 뎀벨레 수비 성공합니다.
아,
돌파합니다.
우스만 뎀벨레
답답하네.
슛!
어?
때립니다.
아, 슛이네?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아니 원터치로 줘야지.
볼을 소유하면 이렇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괜히 핵심 선수로 꼽히는 게 아니죠. 전담 마크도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우스만 뎀벨레, 이 선수 드리블 정말 막기 힘든데요.
아, 까비, 까비.
대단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혼자서 상대 진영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블라호비치를 다시 사서 키울까?
알렉산더 이삭 패스 빠집니다.
아, 근데 참 애매해.
두샨 블라호비치,
그렇다고 사실 다시 사기는 좀.
두샨 블라호비치
오, 반칙, 이거 반칙?
파울이 될까요?
빠르게 이어나갑니다. 밀리크, 포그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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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찬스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 블라호비치를 다시 키우기 좀.
때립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저기서 골 잡으면 그냥 골이야, 무조건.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안녕하세요, 블라호비치입니다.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좋은 퍼스트 터치에 이어서 슛까지 완벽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포그바가 중요한 것 같아. 포그바는 컨디션이 좋은 경우, 컨디션 안정도가 낮아서 컨디션 좋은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지간하면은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일 대 영. 중거리 슛!
오케이, 그냥 포그바는 좀 기용을 하는 게 웬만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이걸 막아내나요?
다 거만거만 하면은.
멋진 선방입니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포그바 근데 <laughs> 체력 벌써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아!
머리로!
아,
아하, 살짝 벗어나는군요.
좋았어.
필립 코스티치 뒷공간을 노립니다.
그렇지.
제쳐냈고 열렸 슈팅!
받아야죠.
야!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야, 이게 투톱이야. 제가 지금 쓰리백을 쓰진 않고 있거든요, 유벤투스로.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왜냐면은 다닐루가 센터백을 완전 명확하게 보는 그, 그 다닐루가 아니에요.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센터백 다닐루가 아니라서 쓰리백을 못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사사이로 쓰고 있거든요.
두 골 차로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경기 내용면에서도 선수들 간 호흡이 잘 맞고 있거든요.
아, 이 투톱이, 사사이의 투톱이 이렇게 잘 해주면은 아주 유의미한 거죠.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좋았어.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어허.
페드리 왼쪽 측면으로.
패드립.
아, 제쳤어요.
쫓아가, 쫓아가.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쫓아가, 쫓아가. 그렇지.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앙헬 디마리아,
알고 있죠?
폴 포그바,
아, 포그바는 달라. 진짜 확실히 달라.
밀리크 왼쪽 잘 봤습니다.
좋았어.
아, 측면 비어있어요.
이거, 이, 이, 이거, 이건데?
레버쿠젠 위험 먼 거리 슈팅!
아, 이거는 한번 그냥 해봤습니다.
레버쿠젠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예, 이거 그냥 한번 해봤어요, 그냥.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근데 저렇게 빗나갈 줄은 몰랐다.
아, 이런 자세 아주 좋습니다. 과감하게 노리는 플레이 중요하거든요.
어, 긴토한테 주는데? 어.
단테, 토미야스 타케히로,
아하.
우스만 뎀벨레, 우스만 뎀벨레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토미야스라.
두샨 블라호비치,
주고요.
밀리크, 디마리아 직접 때리나요?
슛!
때리나요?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아! 그 감을걸. 그 직선 슛으로 때렸는데.
아,
골대에 맞습니다.
이야, 이건 아쉬운데요.
아쉬워요. 좀머.
두샨 블라호비치. 자, 여기서
오, 야, 야, 단테가 좋은데?
지금 열려있는데요.
아, 있어요.
슈팅!
왔다, 왔다!
또
밀리크.
오, 야, 야, 씨.
했습니다.
과연 마누엘 로카텔리 위치 좋습니다. 슛!
야!
잘 막아냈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아, 잘 막네?
멋진 선방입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큰 키를 활용한 공격을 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헤딩슛!
때릴 수 있을까요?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아, 얘 왜 이렇게 빨리 안 차냐?
과연 슈팅!
아우, 진짜.
선방!
왔다.
크로스 헤더!
야!
선방!
<laughs> 아, 코스치로 그냥 때릴걸.
외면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좋네요.
멋진 선방이에요.
이거 완전 이거 일방적인 경기죠. 이런 경기도 가끔 나와줘야 돼요. 이런 경기로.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떨구고, 이렇게 해서 떨구고, 떨구고. 어우, 야, 저거, 야, 아프겠다?
흘러나왔어요. 제치고 몰고 나갑니다. 다시 올려주죠. 걷어냅니다.
어, 역습. 역습 조심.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그렇지!
메시
오, 메시. 다닐로가 붙어줘. 전, 전 루가니를, 루가니를 조정.
제치고 나갑니다. 우스만 뎀벨레,
좋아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음, 포그바는 이제 바꿔주도록 합니다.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디마리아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오, 야, 야, 아!
메시 공을 빼앗습니다.
야, 내가 패스 줄 때 그때 딱 뺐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오, 야, 야, 아, 내가 예상한 곳으로 안 갔어.
직접 치고 나갑니다.
뭐 접겠지, 가다가?
우스만 뎀벨레.
그렇죠. 접을 때 딱 해서 협력 수비를 어, 펼치는 거죠.
레버쿠젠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렇지. 어, 포그바 체력이 바닥났기 때문에 포그바를 어, 잠깐만. 아, 어, 포그바를 파레데스로 바꿔주도록 하죠. 아, 잠깐만. 하나 더 바꿀까? 밀리크도 죽었으니까 컨디션 많이, 아니, 체력 많이 달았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 명 바꿔주신다. 모이스킨을
선수를 바꿔줍니다.
붙어주는 거지. 안 되죠. 그런, 그런 공격 안 되죠.
앙헬 디마리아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오, 이거 좋은데요?
오.
던지기.
근데 생각해보니까 단테 진짜 오랜만이다. 단테.
발기술이 좋은데요. 레안드로 파레데스. 자, 크로스 헤더.
아, 진짜.
이걸 막았습니다.
하하. 까비.
레버쿠젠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오, 야, 이거를? 야, 야, 깜짝이야.
띄워서 패스. 띄웁니다.
어? 어? 어?
레버쿠젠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무리 컴퓨터지만 이거는 빠져나올 시간이 없었으니까. 자, 일단 헤딩 따내고요. 루가니가 따낼 수 있죠? 오, 야야야야.
메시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루가니 여기서 파울을 했습니다.
<laughs> 레드는 아니겠지? <laughs> 어, 됐어, 됐어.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이러면 됐어.
선수들이 모여드는데요.
아, 루가니 오랜만에 출장해가지고. 근데 루가니가 보누치보다 좀 나은 것 같기도 하다. 보누치는 다 괜찮은데 너무 느려가지고 수비할 때 좀 까다로운 부분이 한두 건이 아니에요.
골키퍼로서는 골치 아픈 위치입니다.
알렉스 산드로로 하자. 어.
킥이 좋은 선수죠. 직접 노려보나요?
메시
아하.
한번 잘 노려봤습니다.
별로 위협적이지 않았어요. 자, 블라호비치 떨궈주고. 오! 중심을 잃어가지고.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붙어, 붙어.
코프메이너스, 페드리. 자, 오른쪽 봤어요.
오케이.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앙헬 디마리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 가다 말어. 왜 가다 말어? 왜 가다 말어?
코프메이너스, 페드리, 메시 오른쪽으로 공간으로 패스.
그렇죠. 어, 아.
패스 빠집니다.
어? 어, 야, 이거 글로즈 안 주지.
Il quarto uomo indica due
거기 아니지.
페드리,
minuti di recupero.
거기 아니지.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좋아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알렉스 산드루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아, 좋았어. 이거 뭐 완승이죠, 완승. 사실 더 뭐 삼 대 영 이상 나올 수 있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스러운 경기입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멋진 승리를 거둡니다. 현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현재 구 부 리그에서 어, 일 승 이 무로 이제 한 번만 더 비기기만 해도 팔 부 리그로 저는
압박으로 슈팅 기회를 주지 않으면서 상대를 급하게 만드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좋은 말씀
진출입니다.
Tutti i tifosi di non
고맙습니다.